사인하고 연결된 건데 윤석열이 오전 열한 시쯤에 출근했다는 거예요.
음.
들은 얘기예요. 출근하는 것처럼 아침에 빈차를 보내고 열한 시쯤 나와가지고 대통령 그러니까 용산의 십 층 식당이 있대.
네, 그거 막
거기 일단 거기서 낮술을 한다는 거야.
열한 시에 와 가지고.
어, 낮술을.
아니 그 식당에서 어떻게 낮술을 해? 그, 그, 그,
몰라. 낮술을 한대. 그 낮술을 하고 그 술이 많이 취하면은 사람들 눈에 띌까 봐 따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야 되는데 계단으로 내려갔다. 집무실로. 그리고 사우나실로 들어가겠지. 그리고 저녁에 시간이 되면 다시 일정 잡아 새벽 세네 시까지 술을 마셨다. 이거 그러면 경호 씨는 알 거 아니야.
알죠.
이 정도면.
알죠.
이거 범죄 안 돼요? <laughs> 열한 시에 출근해서.
뭐 일종의 직무유기가 될 수 있겠죠.
그러니까
어.
근데.
고의적인 직무의 방기지.
그렇다고 해도 나는 전혀 이상하지 않거든, 이 사람.